신안동 성당과 함안성당 친선 탁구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십니다. 학동의 직선, 어, 직선제 회장 이정기 대표입니다. 저희, 저희 그 살림을 하는 총무입니다. 이칠수 총무입니다. 우선 환영하고, 예. 다른 거는 뭐 시간 관계상 퍼뜩퍼뜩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여 지하에서 저희 회원들이 준비한 뷔페식으로 해가지고 맛있는 걸 많이 준비해놨습니다. 저녁 많이 드시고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친선인, 친선인 관계로 뭐 시합하면서 좀 그간 불미스러운 일 절대 없이 우리는 신앙인이니까 그리 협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저 이제 그 박일 시작 기도부터 하겠습니다. 우리 박일조 가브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살아계신 주님, 오늘 신안성당과 함안성당 탁구대회가 제일 회 친선 탁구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 탁구대회가 아무도 다치는 일 없이 성부를 떠난 친선과 화합의 장이 되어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아멘.
다음은 김민수 안말람.
안말람 전에.
예, 예. 예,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선서!
선서!
이천십사 년 구월 제일 회 신안성당 함안성당 친선탁구대회 규정을 준수하고
심판에 복종하며 신앙인으로서의 품위를 유지하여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이십팔 일 마산교구 신안성당 함안성당 탁구동호회 일도. 선서.
다음은 다음은 신안, 신안본당 신부님 최복원 야고보 신부님께서 대사가 있겠습니다.
차렷 열중쉬어. 쉬어. 우리 함안 탁동회 회장 총무도 나와 인사해요. 네.
회장님, 총무님.
총무님,
총무님 그 인사를 시키자.
아, 뭐 괜찮아요. 아, 반갑습니다. 아, 저는 함안 탁동회 회장 권영규 엘리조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어, 항상 이런 날이 우리들 함께 있었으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자, 우리 조선 다시아나 어, 총무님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또
오늘 구월달 마지막 주일 함안본당과 신안본당 탁구 동호회 회원들이 만나서 친선 대회를 한다고 하는데 굉장히 뜻있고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리 사전 모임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의논하면서 합의했습니다만 그 대회 취지대로 친목을 도모하는 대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게임이다 보니까 하다 보면은 승부에 집착이 되는데 오늘 게임 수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게임이든지 칠 점 이상 차로 이긴 팀에서는 벌금을 내가 물리겠다.
이긴 팀에.
그리고 일방적으로 어느 본당이 많이 이겼다, 반 이상 이기면 그것도 벌금이에요. 알아서 하세요. 어, 정말 그래야 되지. 안 그러면 뭐 보니까는 뭐 이거 친목에 위배되는 어떤 결과가 나올 것 같은 우려가 굉장히 커요. 함안도 잘하고 신안도 잘한다고 이야기 들었는데 잘하는 사람들 되도록 뒤로 빠져주고 좀 조금 덜 잘한다고 사람들 앞세워서 그분들의 기량이 향상되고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배려하는 마음 가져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 어, 바쁘신 중에도 어, 참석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연습도 많이 했다고 이야기 들었습니다. 특히 우리 신안본당 탁구 동호회에서는 이걸 위해서 몇 달 전부터 고민 고민하면서 왔는데 오늘 좋은 날씨와 좋은 분위기 속에서 좋은 결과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여러분 하는 모든 일에 주님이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이상입니다.
그 다음은 저희 본당 회장님과 총무님과 그, 저, 가정복지 분과장 정도는 소개를 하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건 회장님이십니다. 이철규 스테파노 회장님이십니다. 예.
한마디 하라고.
예.
<laughs> 어, 하여튼 진심으로 우리 함안본당 형제자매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어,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그런 정말 오늘 형제를 나누는 그런 재미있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안성당 그 남봉식 고문님으로부터 이제 국민체조 같이 하겠습니다. 자,
팔이 안 닿는 쪽으로 자연스럽게 쓰십시오. 팔이 안 닿게. 옆 사람하고 팔이 안 닿게 자연스럽고. 더 앞으로 가자, 앞으로. 자, 국민체조.
네 걸음 앞으로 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숨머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슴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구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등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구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온몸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땡땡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수고하셨습니다.